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바로 오늘 있었던 경기죠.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 핫스퍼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간의 2024-25 시즌 프리미어리그 6라운드 경기가 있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토트넘 핫스퍼가 상대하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지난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18승 6무 14패로 리그 8위를 기록했던 5위 토트넘 핫스퍼보다는 낮은 성적을 기록했던 팀으로서 토트넘 핫스퍼는 지난 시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상대로 홈에서는 2대0으로 승리, 원정에서도 2대2 무승부라는 나쁘지 않은 성적을 거둔 만큼 토트넘 핫스퍼가 전력이나 기세상 충분히 승리할 수 있는 전력의 팀이긴 하지만 토트넘 핫스퍼는 최근의 팀 경기력이나 분위기가 그렇게 썩 좋다고만은 볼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특히나 올드 트래퍼드에서 펼쳐지는 이번 경기는 토트넘 핫스퍼에게는 굉장한 어려움이 있는 경기라고 할 수 있었는데요. 또한 토트넘 핫스퍼에게 가장 큰 문제가 될 만한 걱정스러운 부분은 역시 손흥민 선수가 지난 주중에 있었던 카라바오와의 경기에서 부상으로 인해 전력에서 이탈했고 그로 인해 이번 경기에서의 출전 여부가 굉장히 불투명하다는 것이었는데 오늘 경기에서 토트넘 핫스퍼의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굴리엘모 비카리오 골키퍼, 페드로 포로, 크리스찬 로메로, 미키 반더벤, 데스티니 우도기, 제임스 메디슨, 로드리고 벤탄쿠르, 데안 클루셉스키, 브레넌 존슨, 도미닉 솔랑케, 티모 베르너 선수까지 결국 부상으로 인해 전력에서 이탈했던 손흥민 선수는 이번 올드 트래퍼드 원정 경기에서 벤치에도 앉지 못하면서 명단에서 제외가 되고 말았고 그나마 나머지 포지션에서는 모든 포지션의 선수들이 완전한 풀 주전 라인업이 가동되면서 제임스 메디슨, 데안 클루셉스키 두 명의 공격형 미드필더를 기용하는 팀의 캡틴인 손흥민 선수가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공격적인 라인업으로 이번 경기에 나섰습니다. 그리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에릭 텐하흐 감독 역시 앙드레 오나나 골키퍼, 누사이르 마즈라위, 마티스 더리흐트, 리산드로 마르티네스, 브루노 페르난데스, 마커스 래시포드, 조슈아 지르크지, 알레한드로 가르나초, 디오구 달롯, 마누엘 우가르테, 코비 마이누 등 역시 엄청난 풀 주전 라인업으로 이번 토트넘 핫스퍼와의 경기에 나섰는데요. 오늘 경기에서 토트넘 핫스퍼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홈 구장인 올드 트래퍼드에서 펼쳐지는 경기인 만큼 쉽지 않은 흐름이 예상이 됐었지만 놀랍게도 토트넘 핫스퍼는 경기가 시작되자마자 마치 이 경기를 벼르고 있었다는 듯이 토트넘 핫스퍼의 선수들이 굉장히 전방에서부터 공격적으로 몰아붙이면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강하게 압박을 했는데 전반전 볼점유율이 64대 36, 슈팅 숫자 면에서도 12대 3이라는 정말 놀라운 스탯이 찍히면서 정말 깜짝 놀랄만한 대반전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토트넘 핫스퍼는 경기 초반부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상대로 위협적인 찬스들을 만들어내기 시작했는데 토트넘 핫스퍼는 전반전 3분 미키 반더벤 선수가 하프라인 아래에서 래시포드 선수의 볼을 탈취해낸 뒤 갑자기 미친 사람처럼 경기장을 질주하기 시작했고 미키 반더벤 선수는 혼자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모든 수비수들을 다 뚫어버린 뒤 침투하는 브레넌 존슨 선수에게 완벽한 땅볼 크로스를 올려주면서 토트넘 핫스퍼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상대로 굉장히 힘들 것이라는 예상과 달리 처음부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상대로 리드를 잡아내는 엄청난 경기를 보여줬고 브레넌 존슨 선수는 이번 득점을 통해 무려 4경기 연속골을 기록하게 되었는데요. 그리고 토트넘 핫스퍼는 전반전 6분에도 제임스 메디슨 선수가 순간적으로 우가르테 선수의 볼을 탈취해낸 뒤 도미닉 솔랑키 선수에게 박스 안 찬스를 만들어내면서 또 한번 위협적인 찬스를 만들었고 전반전 9분에는 래시포드 선수가 한 번의 롱패스를 받아 뒷공간 찬스를 만들어내는데 성공했지만 비카리오 골키퍼에게 슈팅이 막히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토트넘 핫스퍼는 전반전 10분 제임스 메디슨 선수가 클루셉스키 선수와 환상적인 2대1 패스로 맨유 수비진을 농락시킨 뒤 칩 샷을 시도했으나 막히는 등 토트넘 핫스퍼의 이번 경기 초반 경기력과 선수들의 에너지는 정말 경이로운 수준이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토트넘은 이후 브레넌 존슨 선수가 골대를 맞히면서 추가골에 거의 근접한 상황까지 만들 정도로 위협적인 공격력을 보여줬는데요. 그리고 토트넘 핫스퍼는 수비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마커스 래시포드 선수가 계속해서 실수들을 저지른 부분도 있지만 수비에 있어서 집중력 있는 견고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전반전 17분 마커스 래시포드 선수가 포로 선수를 상대로 드리블 돌파를 시도했으나 막혔고 21분에 나왔던 지르크지 선수의 결정적인 슈팅은 비카리오 골키퍼에게 막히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23분에는 래시포드 선수의 크로스가 골라인 바깥으로 나가버렸고 36분에는 가르나초 선수의 환상적인 발리 슈팅이 골대를 맞는 등 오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래시포드 선수의 호러쇼와 함께 공격이 정말로 풀리지 않았는데요. 결국 찬스가 왔을 때 마무리를 짓지 못하자 경기 흐름은 다시 토트넘 핫스퍼 쪽으로 넘어왔는데 토트넘 핫스퍼는 33분 크리스찬 로메로 선수가 정말 환상적인 시저스킥으로 거의 득점에 근접한 슈팅을 가져갔고 38분에는 티모 베르너 선수가 환상적인 라인 브레이킹을 통해 1대1 찬스를 잡았지만 역시나 결정력에 있어 아쉬운 모습을 보이면서 찬스가 무산되는 등 토트넘에게도 찬스 대비 득점이 잘 나오지 않는 아쉬움은 분명 있었는데요. 하지만 41분 제임스 메디슨 선수가 볼을 소유한 상황에서 브루노 페르난데스 선수가 갑자기 스터드를 들고 무리한 태클을 시도했고 이것이 다이렉트 퇴장 판정으로 이어지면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남은 경기를 10명으로 싸워야 하는 정말 엄청난 힘든 상황에 놓이게 되는 변수가 발생했습니다. 토트넘 핫스퍼는 물론 경기 내용에 비하면 전반전을 1대0으로 마친 것이 아쉬웠지만 사실상 경기 승기를 잡은 상태에서 후반전을 준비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그리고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후반전 시작과 동시에 데스티니 우도기 선수의 몸 상태를 고려해 경기 감각이 다소 부족한 제드 스펜스 선수를 투입시키는 불안한 교체를 하기도 했지만 토트넘 핫스퍼는 후반전 2분 브레넌 존슨 선수의 굴절된 크로스를 데얀 쿨루셉스키 선수가 센스있게 방향만 바꿔서 마무리를 지었고 토트넘 핫스퍼는 한 명이 더 많은 상태에서 두 골 차의 리드를 잡는 그야말로 최고의 상황을 만들어냈습니다. 이후 토트넘 핫스퍼는 티모 베르너 선수가 또다시 1대1 찬스를 놓쳐버리면서 결정적인 찬스를 내주고 말았고 이후 한동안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강한 압박에 힘든 경기를 펼쳤지만 결국 76분 루카스 베리발 선수가 시도한 코너킥을 사르 선수의 머리를 거쳐 솔랑키 선수가 마무리를 지으면서 토트넘 핫스퍼는 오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의 어려운 경기를 손흥민 선수가 없는 상황에서도 대량 득점으로 승리하는 정말 역대급 경기를 보여주면서 기분 좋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정말 이번 경기는 손흥민 선수의 명단 제외로 인해 시작부터 불안함이 있었던 경기였지만 미키 반더벤 선수의 미친 돌파부터 시작된 토트넘 선수들의 승리를 향한 열정적인 플레이들이 돋보였던 대단한 경기였는데요. 오늘 경기 토트넘 핫스퍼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간의 프리미어리그 경기에 대한 토트넘 핫스퍼 현지 팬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엔제에게 필요한 다재다능한 윙어를 사줬더라면 전반전에 3골은 넣었을 것이다. 브레넌 존슨은 이제 지난 4경기에서 모두 골을 넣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의 경기에서는 단 3분밖에 걸리지 않았다. 그는 좋은 폼을 유지하고 있으며 시즌 초반의 비판에 매우 잘 대응하고 있다. 미키 반더벤의 믿을 수 없는 도움 정말 훌륭해. 우리의 침투하는 수비수 아무도 그를 붙잡을 수 없다. 스페셜 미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너무 형편없어서 상대팀마다 레알 마드리드나 첼시처럼 보이게 만든다. 브레넌 존슨의 인상적인 폼, 4경기에서 4골을 넣는 것은 정말 환상적이야. 그는 핵심적인 선수가 되어가고 있어. 오랫동안 최고의 45분이었다. 하지만 다시 우려되는 점은 우리가 결정력을 발휘해서 경기를 끝내지는 못했다는 것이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그렇게 나쁠 리가 없다. 경기를 관리하는 데 있어서 규율과 침착함이 필수적이다. 그렇지 않으면 다시 공격에 빠질 수도 있다. 정말 좋은 경기였어. 이제 경기를 아예 끝내버리자. 전반전은 매우 좋았지만 우리가 만든 명확한 기회의 양에 비하면 적어도 3대0은 만들었어야 했다. 좀 더 결정력을 키워야 한다. 엔제가 마침내 최고의 베스트 11을 찾은 것 같다. 특히 3 미드필더에서 물론 티모 베르너는 제외하고 우리는 최소한 4대0은 만들었어야 했다. 티모 베르너는 끔찍하고 다른 선수들은 모두 이기적이고 아무도 솔랑케를 찾지 않는다. 등등 많은 토트넘 핫스퍼 팬들이 이번 경기 내용에 대해서는 그래도 만족하는 반응들을 보였고 다만 부족한 골 결정력에 대해서는 지적들이 쏟아졌습니다. 정말 토트넘으로서는 최근 경기력적인 부분에 있어서 엄청난 부진에 빠져있는 상황이었고 급기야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에 대해서는 경질에 대한 이야기가 슬금슬금 나올 정도로 정말 심상치 않은 분위기로 흘러가고 있었던 최근의 토트넘 핫스퍼였는데 손흥민이라는 핵심적인 선수가 빠진 상황에서 그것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원정 경기라는 정말 혹독한 상황에서 이 정도 경기를 보여줬다는 것은 정말 다시 생각해도 너무나도 놀라운 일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물론 베르너 선수의 결정력을 생각하면 손흥민 선수의 공백도 아쉽게 느껴지는 부분이 있었던 경기였지만 이번 경기는 결국 토트넘 핫스퍼의 엄청난 저력을 확인할 수가 있었던 정말 멋진 경기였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